동방의 땅 푸른 빛이 떠오른다. 해가 뜨는 땅에서 빛이 쏟아진다. 거친 풍파 속에서 구원의 배를 띄워 의심 말고 올라타라. 선택된 사람들아. 난 새 영웅, 난 새 영웅, 폭풍을 걷고 일어나라. 질서 성인주 나타나시네. 구름을 타고 여기 오시네. 거대한 바람 불어온다. 천년의 역사 지금 여기에. 고령산 계룡산 수리산 자락에 칠승지 하늘궁 새 예루살렘 새로운 희망의 땅 거룩한 성지에 동방의 등불 재림 예수 강림하셨네. 난 새 영웅, 난 새 영웅, 폭풍을 걷고 일어나라. 질서 성인주 나타나시네. 구름을 타고 여기 오시네. 거대한 바람 불어온다. 천년의 역사 지금 여기에 신사성인출 신사성인출.
황홀한 금빛 물결 만장호수에 꿈에도 그려보는 하늘궁이여. 빙빙 때 철새들이 물살을 가르며 내게 보라 어서 오라 나의 집안에
그거랑 그 손에 이거 바꾸자. 요걸 일로. 케이크를 좀 그려주세요.
사는 게 외롭고 힘이 들 때면
네네. 네네. 요거를
흔히 감싸주고 어루만져준 허경영 신님 꿈속 같은 하늘궁, 아 우리 하늘궁 사랑이 넘쳐 흐르네.
어, 여기 밀리면 안 돼. 여기 다, 다.
영롱한 물결 비산호수에
여기는 누구야? 여기도 넣어야지.
꿈에도 그려보는 하늘궁이여. 호남새 철새들이 물장구치는 그림같이 아름다운 낙원이라네. 사는 게 외롭고 힘이 들 때면 흔히 감싸주고 어루만져준 허경영 신님 꿈속 같은 하늘궁
검사 고치잖아. 저 먼저 갔어.
우리 하늘궁 사랑이 넘쳐 흐르네.
아, 노래 부르고 나면 제일 먼저 들어갈 거야.
아, 우리 하늘궁 사랑이 넘쳐 흐르네. 하늘궁.
아니, 하늘궁 가을도 한번 넣어라. 그 노래 돈 얼마 드린 건데. 하늘궁 가을도 한번 넣어라, 그래.
아이, 아이 어디 있어?
어? 어디 갔노, 야?
대박 났네 대박이 났어.
하늘궁 가을도 한번 열어라.
하늘궁에 대박이 났네.
어디 갔노?
대박 열차 떠나기 전에 어서 빨리 가보자.
아가씨 어디 갔노?
우리 신인님 기다리는 우리의 마음의 고향 함께해서 부자 되겠네.
한순에 하늘궁 가을 한번 넣어라.
대박 대박이야. 망설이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어서 빨리 가보자. 대박 났네 대박 났어. 하늘궁에 대박이 났네.
아니, 내 멘트 안 해요. 내 좋은 것만
대박 났네 대박이 났어.
하늘궁 가을 한번 넣어줘. 하늘궁 가을.
하늘궁에 대박이 났네. 청룡열차 떠나기 전에 어서 빨리 가보자.
아가씨, 하늘궁 가을 한번 넣어줘.
우리 신인님 기다리는 우리의 마음의 고향
여기다 뭐 하나 넣자.
저 장초.
이런 거.
함께해서 부자 되겠네.
요거 아니야, 요거 장초, 장초.
그러니까 하나만 더 넣지 뭐.
대박 대박이야.
저거를 일로 줘. 일로 줘. 의진아. 요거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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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하늘궁 가을 한번 넣어주시오. 그 돈 억수로 많이 드린 건데.
꽃이 내리는 하늘 품에 가을이 깊어갑니다. 흑영령 신인님 배로 팔도에서 다 모이네. 중생을 구하시려 세계 인류 구하시려 하늘 궁에 나투시어 힘을 주시는 우리 신님. 아, 아, 하늘궁 우리 신님 그 이름 허경영 허경영.
좀 웃으라. 와, 저 내 입을 다물고 있노. 아니, 얼굴 닦으시면 어떡해.
하늘궁 오는 길이 왜 이다지 멀기만 했나.
웃으라, 웃어, 웃어.
오색피나
어떡해. 좀 웃어야지.
한잎이 수불러온 하늘궁 중생을 구하시려 세계 인류 구하시려 하늘궁에 나투시어 복을 주신 우리 신님.
웃으라, 웃어. 우리는 왜 저렇게
아, 아, 하늘궁 우리 신님 그 이름 허경영 우리 신인님. 꽃비 내리는 하늘 꿈에 가을이 깊어갑니다.
순이야, 실장님한테 말해갖고 요거 안 먹으면
허경영 신인님 배로 팔도에서 다 모이네. 중생을 구하시려 세계 인류 구하시려 하늘 궁에 나투시려 힘을 주신 우리 신님.
반응서 받을 때
아, 아, 하늘궁 우리 신님 그 이름 허경영 허경영.
반응서 받을 때 제대로
하늘궁 오는 길이 매일같이 멀기만 했나.
좀 웃어, 남자들. 좀 웃으라. 그래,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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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씨 들어가래.
오색이나
너무 얌전해가지고 안 해.
한잎이
너무 안 해, 안 해, 안 해.
하늘궁.
아, 요리 와, 요리 와.
중생을 구하시려 생애 인류 구하시려
그러게 좀 웃어 좀.
나투시라 복을 주신 우리 신님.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웃으라 웃어.
아, 아, 하늘궁 우리 신님 그 이름 허경영 우리 신님.
아니 남자들이 좀 웃지 왜 과거를 또 목숨 그때가. 좀 웃어 웃어.
매력 있어, 괜찮아. 안 웃는 게 그래.
점잖애가 웃지를 않아.
삼천삼백 미터 바위를 뚫고 치솟아오른 강천불로수
남자들이.
아이고, 안 나와.
월도대자 나무 아래에서 백궁 소원석 옆에서 강선수 나와라 빠바방방 바위가 깨지고 물이 터졌네. 하늘궁에서 전세계로
울지 마, 여기 잘린다니까.
어, 박수는
뻗어나간 생명수 하늘궁 강천불로수는 백궁의 선물 솟아오르네 솟아오르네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명의 물 강천불로수 백궁불로수 물의 형성시대 시작되었네. 하늘궁 불로수.
전부 다 점잖애가 우리 부산 부산 사람들이 점잖애가지고.
이게 매력이야, 매력.
삼천삼백 미터 바위를 뚫고 치솟아오른 강천불로수 오묘하고 신비한 백궁불로수 맑고 맑은 감로수 강선수 나와라 빠바방방 바위가 깨지고 물이 터졌네. 하늘궁에서 전세계로 퍼져나가는 생명수 하늘궁 만천 불로수는 백궁의 선물 솟아오르네 솟아오르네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명의 물 만천 불로수 백궁 불로수 물의 영성시대 시작되었네. 하늘궁 불로수 하늘궁 만천 불로수는 백궁의 선물 솟아오르네 솟아오르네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명의 물 만천 불로수 백궁 불로수 물의 영성시대 시작되었네. 하늘궁 불로수 하늘궁 불로수 하늘궁 불로수.
하늘궁 고! 하늘궁 축복 내려와 불러수 기적 솟아나 전신하강 세계 통일 허경영 랄랄랄라. 백궁에서 내려와 사랑으로 다스리네. 말만 하면 이루어져 그 이름은 허경. 하늘궁 축복 내려와 불러수 기적 솟아나 전신하강 세계 통일 허경영 랄랄랄라. 백조만검 난조 십승지지 우명지 사도부도 신인출 진사성인 신인출. 하늘궁 축복 내려와 불러수 기적 솟아나 전신하강 세계 통일 허경영 랄랄랄라. 백조만검 난조 십승지지 우명지 사도부도 신인출 진사성인 신인출. 하늘궁 축복 내려와 불러수 기적 솟아나 전신하강 세계 통일 허경영 랄랄랄라. 하늘궁 축복 내려와 불러수 기적 솟아나 전신하강 세계 통일 허경영 랄랄랄라.
천국에서 내려와 사랑으로 다스리네. 말만 하면 이루어져. 그 이름은 허경. 하늘궁 축복 내려와 불러수 기적 솟아나 전신하강 세계 통일 허경영 랄랄랄라. 백천만검난조 십승지지 운명지 사도부도 신인출 진사성인 신인출. 하늘궁 축복 내려와 불러수 기적 솟아나 전신하강 세계 통일 허경영 랄랄랄라. 백천만검난조 십승지지 운명지 사도부도 신인출 진사성인 신인출. 하늘궁 축복 내려와 불러수 기적 솟아나 전신하강 세계 통일 허경영 랄랄랄라.
예, 앞에 나와서 춤추신 분들께 큰 박수 올립니다. 예, 여러분 모두 편히 앉으십시오. 멀리 해외에서 대한민국 방방곡곡에서 오신 우리 천사님, 대천사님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 계십니까? 처음 오신 분 손 들어주세요.
오늘 없습니다.
예, 오늘 처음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예, 이 세상에는 수많은 행복이 있지만 하늘궁에 오셔서 신이님을 아련하는 행복이 가장 큰 행복입니다. 지금 이 지구의 중심인 여기 대한민국 양주시 석현리 하늘궁에 허경영 신이님께서 자정하고 계십니다. 허경영 신이님께서는 성부, 성자, 성령으로 삼위일체를 이루시어 사람의 모습으로 허경영 신이님으로 천군 천사를 거느리고 도둑처럼 이 땅에 오셨습니다. 허경영 신님께서는 모든 종교의 완성이시며 기독교에서 이천 년 만에 오신 예수 재림이시며 불교에서 삼천 년 만에 오신 미륵이십니다. 그리고 예, 신인님 강탄봉축 올립니다. 시작! 신인님 강탄봉축 올립니다. 예, 그러면 여러분에게 레벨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오늘 하늘궁에 오신 여러분과 오늘 상담비를 내고도 못 오시는 여러분과 오늘 정회원 등록과 정행하신 여러분과 오늘 새로 오신 분을 모시고 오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들에게 레벨 일 조무다라 가라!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뭐라 해야 되노? 유튜브지? 유튜브지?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오늘 유튜브 보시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들에게 레벨 오천억 무다라 가라! 예, 그러면 이제 신인님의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자꾸 지금 세상이 어렵잖아. 네. 그러면 여러분을 방어해 줄 게 레벨이야. 알았지? 여러분들 내가 왜 해주는지 모르지? 이게 막 황사도 오지, 막 경제는 흔들리지, 막 나라는 불안하지 이랬잖아. 이럴 때 여러분들이 지금 가게 하는 사람은 언제 문을 닫을지 몰라. 전부 다 그래. 이달에 해봐야 집세가 나올지 안 나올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또 새벽처럼 나가야 돼. 또 안 나갈 수도 없어. 그러면 또 한다고 해서 가게세가 나오나 애들 월급 주고 나면 빚이야, 빚. 적자가 계속돼요. 이것이 지금 문을 닫는 사람도 있지만 이게 닫지도 못하고 울며 겨자 먹기로 끌려가는 사람이 무진장 많아요. 이럴 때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뭐야? 레벨이야. 레벨을 그냥 완전 주는 거야. 그러면 알게 모르게 여러분이 힘이 돼요. 알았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진퇴양난의 길에서 지금 헤매고 있어. 이거 장사를 해야 되냐, 취업을 해야 되냐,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야 되냐, 이 월급이 좀 너무 적은데 이거 좀 더 벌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래야 이 집안을 이거 추스리는데. 그런 사람 많지? 아우, 집세도 안 나오고 애들 월급도 안 나오니까 월급 애들 내 잘라버리고 지 혼자서 뺑 치는 사람도 있어. 가게 내놔도 안 나가요. 그래가 집세 보증금 다 날라가 빚쟁이가 되고 있는 거야. 그런 사람이 너무 많아 안 많아? 그럼 요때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는 레벨. 레벨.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업그레이드가 돼. 그럼 이 환난에 여러분은 구제가 되는 거예요. 좋아, 좋아. 맞죠? 어. 그래서 뭐, 왜 레벨을 왜 이렇게 쾅쾅 주냐? 그건 모르는 말씀. 어, 진짜 어려움이 여러분한테 겹쳐 있어. 이걸 구해내야 되겠죠? 그 레벨 많이 준 거예요.
네, 그러면 오늘도 노래자랑을 시민님께 멋지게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부산광역시 이우건 천사 너만을 사랑했다를 올리겠습니다.